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이창재입니다. 이번 주는 꽃향기가 바람을 타고 전해진다는 풍란과 함께 이끼 토피어리를 디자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우선 실기에 들어가기 전에 토피어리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토피어리라는 말은 gardening 용어로서 울타리나 정원수 또는 나무 그대로의 모습으로 장식하거나 기하학적인 형태로 다듬어서 입체적인 구성으로 디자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토피어리는 고대 로마 시대부터 밑둥에 잔가지가 많은 나무, 즉 관목류의 가지치기로부터 시작된 디자인입니다. 토피어리라는 용어는 한 정원사가 자신이 가꾼 정원에 나무에 가다듬다라는 라틴어 이니셜 토피아를 나무에 새겨 넣은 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16세기 르네상스 시대에는 녹색 조각의 형태로 왕궁과 귀족들의 정원 장식으로 발전되었습니다. 19세기에 들어와서는 정원사들이 실내의 작은 작품으로 토피어리를 만들면서 일반인들에게까지 더욱 보편화되어 다양한 소재와 형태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토피어리의 종류로는 정원수 토피어리, 화분 식물 토피어리, 생화로 제작하는 flower topiary, 생화를 가공한 preserved topiary, 그리고 오늘 하실 이끼 토피어리 등이 있습니다. 실내가 건조할 경우 이끼 토피어리를 놓으면 공기 중 습도를 보충해주는 가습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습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식물 인테리어 효과와 함께 초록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끼 토피어리는 식물의 뿌리를 이끼로 감싼 후 철사나 낚싯줄로 감아서 볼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이끼 토피어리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끼볼을 물속에 담가서 흠뻑 적셔준 후 일주일 후에 이끼볼을 들어보아 가벼워질 때 또다시 물에 흠뻑 적셔주고 매일 수시로 분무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다룰 풍란과 천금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풍란은 꽃향기가 바람을 타고 멀리 전해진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반양지에서 잘 자라며 적정 온도는 16에서 20도, 물주기는 1에서 2일 간격으로 분무기를 이용하여 여러 번 주는 것이 좋습니다. 천금은 다른 동양란에 비해 키가 작고 금빛 테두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반양지에서 잘 자라며 적정 온도는 16에서 20도, 물주기는 7에서 10일에 1회 듬뿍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론은 잘 숙지하셨나요? 그럼 이제 실기에 들어가 볼까요?